운동도 하고 식단도 잘 챙기는데 나이가 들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으신가요? 65세 이상 고령이 되면 면역력이 떨어져 독감이나 폐렴 같은 합병증 위험이 커집니다. 근육이 줄고 신진대사가 느려지면서 체중이 쉽게 늘고 수면 패턴도 바뀌어 밤에 일찍 졸고 새벽에 깨는 일이 잦아집니다. 또 균형 감각과 뼈 밀도가 낮아져 골절 위험이 커지고 비타민 B12, 비타민 D, 칼슘 등 영양소 결핍도 생기기 쉽습니다. 암 발생률도 증가하고 뇌 노화로 기억력이 떨어질 수 있죠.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균형 잡힌 영양 섭취, 근력과 유산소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사회적 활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는 막을 수 없어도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방법은 있습니다. 유용하셨다면 화면을 빠르게 톡톡 누르시고 건강 챙겨가세요. 시니어 건강정보 매일 쉽게 알려드려요. 구독 누르시면 놓치지 않아요.